안녕하세요. 앨리스에틱의 엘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침에 주로 챙겨 먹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 건데요. 평소에 변비로 고생을 하시는 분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그리고 피부가 좀 좋아지고 싶으신 분들은 모두 시청해주세요. 자, 제가 재료를 모아봤습니다. 이 재료가 왜 들어가야 좋은지는 영상 뒤쪽에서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필요한 재료는 요거트 한 개, 바나나 한 개, 오트밀, 프락토올리고당, 아몬드 and Brazil nut, 카카오닙스, 아보카도 오일입니다. 제가 실수로 우유도 함께 사진을 찍었는데 우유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뒤에서 말씀드릴 거긴 하지만 여기 있는 재료 모두 필수적으로 필요한 건 아니에요. 여기에서 이것만큼은 먹는 게 좋다 하는 것만 따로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먼저 저는 과일을 바나나로 선택했기 때문에 바나나를 예쁘게 잘라보겠습니다. 바나나를 다 자르고 나면 준비해둔 그릇에 요거트 한 개를 풀어 넣습니다. 그리고 아까 잘라놓은 바나나를 요거트에 퐁당 담아주세요. 그 후에는 오트밀을 넣을 건데요. 저는 오트밀을 이렇게 병에 담아두었어요. 밥숟가락으로 두 스푼 떠서 넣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몬드 and Brazil nut를 소량 섞은 것을 넣었어요. 여기서 마트나 편의점에서 파는 한 줌 견과류를 넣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카카오닙스, 그 다음에는 아보카도 오일인데요. 이 오일은 없다면 안 쓰셔도 무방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락토 올리고당을 한번 뿌려줄게요. 이 올리고당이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정말 좋아요. 자, 다 됐습니다. 아, 잠만! 저는 따로 추가적으로 넣는 게 있는데 바로 계피가루랑 유산균이에요. 이 두 가지는 선택 요소인데요. 특히 유산균을 넣는 이유는 제가 엄청난 변비로 고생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다 된 걸 이렇게 살살 비벼주고 섞어줘서 아침으로 먹으면 너무 적지도 않고 많지도 않고 딱 적당량의 건강한 아침을 챙겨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여러분들? 비주얼이 생각보다 이쁘지는 않아요. 그런데 저는 이거를 아침 뭐 일주일에 세 번 정도는 꾸준히 챙겨 먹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이 재료들이 대체 왜 들어가야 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재료들이 들어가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답니다. 요거트는 다들 너무 잘 아시다시피 아침으로 먹기 가장 간편한 음식 중 하나로 아침 식사에 좋은 식품이기도 해요. 그리고 바나나. 바나나는 식이섬유와 칼륨이 풍부한 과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저처럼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바나나를 꾸준히 먹으라고 권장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주로 바나나로 만들어 먹어요. 그리고 아몬드. 아몬드랑 그 브라질너트인데요. 이 두 견과류가 생각보다 굉장한 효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브라질너트의 효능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아침에 포함시킨 이유는 바로 노화 방지랑 암 예방 때문이에요.
그리고 아몬드는 비타민 이가 풍부해서 피부에 신경 쓰시는 여성분들에게 필수적이죠. 이 카카오닙스! 저는 다른 건 몰라도 이 카카오닙스는 꼭 섭취하라고 추천하고 싶어요. 카카오닙스의 특징 중 하나는 체중 감량이라는 거예요. 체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한다는 이 식품은 꾸준히 챙겨 먹어야 할 제품 일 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다음은 오트밀. 오트밀에는 수용성 식이섬유 베타글루칸이 풍부해서 장 독소를 배출하는 데 탁월한 식품이에요. 장내에 찌꺼기가 많이 쌓이고 거기서 독소가 배출되며 그 배출이 몸에 쌓이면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겠죠? 아보카도 오일. 이거는 정말 효능이 너무 많아요. 다 나열하기도 힘들어요. 섬유질, 각종 비타민, 엽산, 식물성 기름 등등 온갖 몸에 좋은 영양 성분이 다 있어서 건강을 위해 조금씩 넣어서 먹고 있어요. 그런데 이 제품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넣지 않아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 중 하나인데 올리고당이에요. 그런데 다른 올리고당 말고 이 프락토 올리고당이어야 해요. 제품 앞면에도 나와 있듯이 식이섬유가 삼십오 퍼센트. 변비 때문에 제가 꼭 넣어서 먹는 제품이랍니다. 계피! 계피도 정말 효능이 너무 많아요. 그중 제가 주목하는 거는 체중 감량이랑 면역력 증진이에요. 계피는 시리얼에 뿌려 먹으면 단맛이 나는 효과가 있어서 스페셜 K나 아몬드 후레이크 같은 다이어트 시리얼 먹을 때 특히 꼭 뿌려 먹는답니다. 마지막으로 이 프로바이오 유산균인데요. 이거는 제가 변비 때문에 넣어서 먹는 제품이라 변비가 없는 분들은, 어, 굳이 넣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미 바나나, 요거트, 프락토올리고당, 오트밀만 해도 변비에 도움이 되는 영양분들이 많기 때문이지요. 생각보다 구매하기 귀찮은 재료들이 꽤 있죠. 그래서 뭐 나는 귀찮다, 혹은 내가 이런 것들을 전부 살 돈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과일, 오트밀, 프락토올리고당, 요거트, 그리고 카카오닙스 이렇게 다섯 개만 있어도 사실 장땡이에요. 음, 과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사과, 바나나, 딸기, 블루베리 이렇게 해먹어 봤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아침으로는 사과나 바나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구하기 그나마 좀 쉬운 과일이기 때문이죠. 혹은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 난 아침에 정말 시간 없어. 그런데 챙겨는 먹고 싶어. 간단히라도. 그러신 분들은 요거트에 오트밀 그리고 프락토올리고당 이렇게 세 개, 적어도 이렇게 세 개 정도만 하신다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침을 먹으면 생각보다 든든해요. 저는 학교를 다닐 때나 어, 아홉 시까지 출근을 해야 할 때 어, 어, 재료들을 미리 저녁에 만들어 놓고 잤어요. 바나나를 이렇게 썰어야 하잖아요. 그 아침에 하기 되게 번거로워요. 그러니까 저녁에 미리 바나나를 썰어 놓는 거죠. 그리고 요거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미리 따서 그릇에 풀어 놓고 그 그릇이랑 바나나 옆에 두고 나머지 재료들 옆에 한꺼번에 두고 자요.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요거트에 바나나 뿌리고 음, 올리고당 이렇게 뿌리고 뭐 카카오닙스 뿌리고 이렇게 하고 먹고 나서 가면은 어느 정도 아침을 든든하게 챙겨 먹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평일보다는 그래도 여유로운 주말에는 아침에 이거를 꼭 챙겨 먹었던 것 같아요. 물론 저녁에도 <laughs> 이렇게 먹은 적은 있는데 그래도 아침에 먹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아침에 먹는 거 추천해드려요. 몸에 좋은 재료 한꺼번에 다 같이 먹고 건강 든든하게 챙기자고요.